오늘 신명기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인 바로 이 쉐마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 첫 번째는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열심히 섬기는데 마음속에 우러나지가 않아. 사랑이 없어. 그것은 뭐예요? 의무예요, 의무. 억지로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속에 나와서 하는 그 섬김은 섬길수록 기뻐요. 여러분, 사랑 없는 예배는 뭘까요? 그것은 율법에 불과합니다. 그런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예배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왜 지금 예배를 나오고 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다시 돌이켜 봐야 돼요. 내가 지금 왜 봉사하고 있지? 왜 섬기고 있지? 왜 예배 드리고 있지? 아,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이구나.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구나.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쉐마 말씀의 핵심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고, 아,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구나, 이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거예요. 힘을 다하는 거예요. 뜻을 다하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너만 알지 말고 자녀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교육 방법은 바로 신앙교육이 가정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리고 남의 나라에 살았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원리를 대를 이어서 가르친 거예요. 제가 유대인의 신앙교육을 보면서 아주 중요한 특징 하나를 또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들은 고난을 교육하는 거예요. 고난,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슬픔과 그들의 그 고통스러운 그 역사를 하나도 가감하지 않고 그들에게, 자녀들에게 다 교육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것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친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일주일 동안에 광야에 나가서 사는 거예요. 거기서 초막을 짓고 광야의 40년의 세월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야. 너희가 아무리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코 너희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왜? 너희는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알고 있었던 거죠. 쉐마 이스라엘, 하나님을 사랑하는 너희여, 너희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것이다. 너희의 그 고난도, 너희의 그 아픔도, 너희의 슬픔도 결국엔 하나님 너희를 버리지 아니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믿음이에요. 우리도 우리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자녀, 자자손손 대대로 내려갈 수 있는 믿음의 가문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